자, 여러분들 이어서 우리 전 시간에 음, 이 회차의 어떤 중요한 점을 좀 봤다면 실질적으로 있죠. 입력되는 화면을 입력을 통해서 조금 에러 없이 입력하는 방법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말씀드려보죠. 자, 일단 먼저 일반 전표부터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날, 네, 이월 이십팔일 날. 자, 읽어보면 굉장히 쉬운 문제 같습니다. 그래서 영업부 직원이, 그죠? 결혼한다 해서 축의금 줬다, 예금에 싸줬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복리후생비 되겠습니다. 그죠? 판관비에 복리후생비, 금액은 이십만 원. 그죠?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뭐 김사랑이라고 나왔으니까 여기에 뭔가 김사랑을 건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비용과 수익과 비용은 제발 거래처 달지 말고 현금하고 예금 달지 말라 했다. 그죠? 보통 예금. 여기 지금 비용하고 예금밖에 없잖아요. 그럼 여기에 또 김사랑을 치면 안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혀 이런 것들은 거래처를 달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인성이라고 나오잖아요. 주식회사 인성. 이렇게 나오면 그럼 반드시 거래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거래만 잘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선수금을 뭘로 받았다고요? 예, 돈을 받는 게 아니고 뭐야? 바로 어음 받았다 이거죠. 그래서 삼 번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받으려면서 제가 오답을 보여드리는데 인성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금액이 오백만 원. 그죠? 대변에 그 이백오십구 번 해서 일일이 인성. 이렇게 할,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죠? 직원이 자동차를, 그죠? 직원이 사용하던 자동차 있죠? 우리 회사의 영업활동과 관계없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뭘 해야 됩니까? 그죠? 미수금이 된다. 그죠? 그 점이 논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락하지 말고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삼천 불 빌려줬는데 받는다. 그죠? 근데 원래는 여기서 이자까지 같이 받아야 되는데 그 얘기는 없고요. 그냥 원금을 받을 때 환차익 때문에 뭐예요? 돈을 더 받았다. 얼마? 삼십만 원. 외환차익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월 이십일일 하고 여기 이제 중기 단기대여금인가요? 네, 단기대여금. 거래처 달아야 되죠. 거래처는 중급. 여기 지금 있는 거 삼백이 되겠습니다. 그럼 돈을 얼마 받은 거예요? 보통 예금에. 환율에 의해서, 그죠? 천백 원에 의해서 하면 삼백삼십 받잖아요. 그죠? 그럼 삼십을 왜 받았냐, 이거죠? 뭐 외환차익이지 뭐. 기존 분개, 외환차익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보통 예금 달지 말고 수익과 비용 달지 말라고. 그러면 달 수 있는 거는요, 채권 채무밖에 나타나지 않는다고요. 그렇게 해서 거래처에 대해서, 그죠? 예, 거래처에 대한 감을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볼게요. 네 번째는 사월 삼십일자 거래인데, 계정의 분류를 좀 잘 해야 돼요. 토지에 꽂히면 안 되고요. 투자 목적에 꽂혀야 된다.
그런데 팔천팔백 플러스 뭡니까? 취득세가 있으니까 같이 하면, 그죠? 여기에 투자부동산, 음, 뭐야? 투자부동산에서 이 금액은 취득원가가 구천이백 공사팔. 이 금액이 되겠습니다. 근데 돈을, 그죠? 현금을 일단은 취득세만큼 뭐예요? 취득세는 사공사팔. 그만큼은 돈 현금 줬고, 그럼 보통 예금에 뭡니까? 팔천 원 쏴줬고, 나머지 팔백은요, 나중에 주기로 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변에 이백오십삼 이렇게 해서 지급한데, 이 상태에 뭔가 느낌이 와야 되는데 어떤 느낌일까요? 여기 보면 주식회사 제일건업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 우리 지문에, 그죠? 근데 여기는 투, 안 달고 현금 달지 말고 보통예금 달지 말아야 했죠. 달 수 있는 거는요, 여기 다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다 달면 어떻게 됩니까? 뭐 다 달아도 뭐 그럼 다 다세요. 그럼 정 못하게 나는 뭐 힘들어요. 막 그럼 여기도 백사 달고, 그죠? 여기도 달고, 하, 정말 이렇게 달아야 될까 그 싶은데요. 만약에 자신 없으면 이렇게 하세요. 근데 제가 얘기한 거 현금, 예, 보통 예금, 수익비용 안 달면요, 달 때는 하나밖에 없다, 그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게 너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예, 해서 보겠습니다. 요거만 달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요거는 뭐 출제가 가끔 되죠, 그죠? 그래서 오월 이십칠일 우리 정기예금, 정기적금에 가입했는데 지금 만기가 된 거예요. 근데 이자 같이 받아요. 근데 구십을 다 못 받죠? 원천세 띄고 받죠? 원천세 띈 거는요, 이자 수익이니까 선납세금이 되겠죠, 그죠? 그걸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대변에 정기적금 원금 뺍니다. 빼고 이제 하나은행이라고 있긴 한데, 그래서 하나은행에 별로 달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달아도 하나은행 있으니까 뭐 정기적금에 만약에 달아도 돼요. 정기적금 내 원금이 뭡니까? 삼, 그죠? 빠지잖아요, 그죠? 이자는 얼마 발생했습니까? 구십. 되잖아요, 그죠? 근데 원천세 띄고 받은 거는요, 백삼 번. 보통 예금인가요? 이렇게 하나은행 있나요? 아, 있네요. 그럼, 그럼 사, 아니면 여기에 달든지 뭐, 구십팔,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달든지, 그죠? 안 달아도 되지만 하여튼 이렇게 됐는데, 여기 보통 예금에 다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원천세 띄고 들어온 거잖아요. 요 금액이 바로 삼공칠육일. 그러면 나머지 띄고 들어온 게 뭐죠? 내 입장에서 선납세금 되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체차에 밀어버리면 하단은 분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연습 좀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매입 매출 전표 넘어갑니다. 매입 매출 전표 시월 일일 날 그려볼게요.
자, 기본적인 유형입니다. 매출 거래가 될 것이고요. 혼합 거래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전자제품 수량과 단가가 있다면 뭐 치주 안 쳐도 되지만 입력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세준, 전자, 분개는 좀 복잡하네. 삼 번 물건 팔고 뭐야, 밑에 보니까 일단 어음으로 받은 게 있네요. 사, 사천만 원. 나머지는요 백팔 번 사천팔백 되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거래, 그죠? 혼합거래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볼게요. 시월 삼일자 거래 봅니다. 유형 구분 아까 전에 요 문제 정도를 풀 수 있어야 되죠. 미리 알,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십만 원인 거 알고 들어가야 된다. 근데 지금 보니까 현금 영수증 발급 이십이 번, 비품 매각, 그리고 공급가액은 바트 포함이니까 삼백삼십이 치면, 삼백삼십사, 아니 삼십삼만 치면 일 점 일로 나눌 거고, 이거는 김철수 입력하고요. 회계처리 보겠습니다. 회계처리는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밑에 하단 분개를 그죠 할 때 브이에이티 거래는 무시하고 여기서부터 스타트하면 되겠습니다. 장부가액 삼, 이십만 원 뭐야? 그죠? 제가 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 제품 매출이 아니라 얘는 그죠? 비품이 될 것이고, 비품은 얘가 지금 백이십만 원. 삼 번에 이백십삼 번. 이거 감가상각 누계 백만 원 이렇게 일 단계 되겠습니다. 장부가액 제거. 그리고 우리는 유형자산 뭡니까? 돈 분개 해볼까요? 그리고 돈은 얼마 받아요? 나중에 전액 현금을 받으니까 사 배는 뭡니까? 여기 백일 번에서 삼십삼만 원, 그죠? 돈 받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엔터를 했을 때 위쪽이 뭐예요? 그죠? 우리가 예상했던 유형자산 처분이익 십만 원이 나와야 되고, 위쪽에 보니까 뭔가 대세액이 플러스 십만 원이란 말은 대변의 잔액이 부족하는 거고 맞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변에 놓고 유형자산 처분이익이죠. 이렇게 해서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거는 이런 문제는 확인하면서 가야 돼요. 예, 기계적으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월 구일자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어, 어렵지 않네요. 수입, 원재료, 세관, 그죠? 여기에 금액이 인데 여기서 배너사가 있죠, 그죠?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 그죠? 배너로 하면 안 되고 뭐야? 거래 상대방은 세관장이다. 인천세관, 전자 이렇게 되고, 그죠? 회계처리 보통 현금 납부인데 얘는 보통 예금이니까 일 번이 안 되고 삼 번. 그리고 세액분개 대변에 뭡니까? 백, 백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세액분개만 되는 특징도 이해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월 십오일자 그려볼게요. 우리가 카드 과세죠. 매입거래 오십일 번, 오십칠 번 카과 정수기 두 대, 한 대당 얼마지? 백만 원, 이백만 원이네. 어, 안 되네. 그럼 이백만 원이네요. 이렇게 하면 돼요.
별도네, 그죠? 이렇게 하고 고쳐야 되겠고, 여기 거래처는 그죠? 맑음, 맑음이고 신용카드는 현대카드. 그냥 분개 계정에 사 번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 이중거래처 때려주고요. 원재료 계정이 기본 매입 계정이잖아요. 근데 얘는요, 뭘로 하래요? 비품? 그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월 이십오일자 거래 보면 우리가 현금 영수증을 받았다. 육십일 번 현과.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복사용지. 요 금액은 팔십팔만 원. 그리고 요 거래처는 베스트 모아. 그리고 회계처리는요, 어, 현금으로 자산 계정을 하는 일 번 하는데요. 여기 이제 계정을 소모품비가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굳이 단서에 뭡니까? 자산으로 하라는 언급 때문에 뭡니까? 소모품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어려운 회계 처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섯 개 했죠? 결산으로 사 번으로 넘어가요. 사 번 넘어갑니다. 사 번 가서 결산자료 입력을 하는데 매매 빼고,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자 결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아까 전에 있죠. 단기 경과분 뭡니까? 예, 그죠? 이자 수익을 계산하는 거니까 결산이 뭡니까? 미수수익 이렇게 한 후에 이백오십 치고, 그죠? 대변에 뭡니까? 엔터 치고 대변에, 그죠? 우리 이자 수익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거 계산해서 기록할 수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 볼게요. 아, 요 부분이 어렵죠. 요 부분 보여드릴게요. 지금 돈이 남는지 부족한지 모른다라면 얘 단서에 보니까 현금 과부족으로 기중에 회계처리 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합산을 돌려요. 합산에, 그죠? 연말을 찍으면 현금 과부족 계정이, 그죠? 어딘가에 있나요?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클릭을 해보면 여기에 뭡니까? 밑에 하단 분개를 보면 어떻습니까? 밑에 하단 분개 보면 입금을 잡았다 이 말이잖아요. 입금을 잡았단 말은 대변에 뭡니까? 지금 잔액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보고 또 대변 잔액이 남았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그 후속 거래에서 뭐예요? 이거 돈 미리 받은 부분이 선수금을 밝혀졌고 삼만 원은 그죠? 원인을 알 수 없다니까 자비익을 잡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삼 번에서 현금 과부족을 차변에서 삼십사 불 빼야지 뭡니까? 대체가 뭡니까? 이백오십구 번으로 대체가 되지. 근데 이 선수금은 누구 거예요? 어, 휴림. 이렇게 해야지 이게 그죠? 대, 제대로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삼십 대고 그 다음에 대변에 자비익 치고 그래서 삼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죠? 유념해서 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말장난을 좀 썼기 때문에 좀 보시고요. 예. 기말에 부족한 게 아니죠. 기말에 부족했다면 현금 과부족이 없다. 그죠? 그냥 입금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보면 우리가 기말에 환산, 그죠? 외화 환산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했듯이 백 원 환산, 환율이 떨어졌는데 부채이기 때문에 오십만 원이 결국은 떨어진 꼴이다. 그래서 단기차입금 치고, 그죠? 그리고 금액은 단기차입은 국민은행. 이때 국민은행이 나오죠, 그죠? 그렇게 한 후에 오십만 원 치고 외화 환산, 그죠? 환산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 치고요. 그 다음에 아, 끝에가 있네요. 우리 아까 전에 단기 매매증권 천오백 올랐다는 거 있잖아요, 그죠? 뭐야? 단기 매매증권 천오백 치고 대비는 뭔가? 단기 매매 평가이익, 그죠? 평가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인데 지금 여러분이 여기에서 결산, 자동 결산 분개가 있습니까? 없죠, 그죠? 그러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동 계산 우리 네 개 문제 봤는데 여기 결산자료 입력에서 입력할 란이 있었습니까? 없다는 말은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아니, 이쪽에 입력할 게 있다라면 전표 추가를 하고요. 굳이 여기 가서 전표 추가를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지금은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를 물어보는 거죠. 어, 아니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 처분일이 언제냐 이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엄밀히 따지면 정기 처분 확정이니까 이천십구 년도니까 원래는 요걸 원래 같으면 이천십팔 년도 이렇게 왔을 거고 올해 이천십구 년도 뭐예요? 아, 이게 아니네. 이 년이나 차이 나네. 그죠? 단기 처분 예정일이 뭡니까? 아, 그래요. 이천십팔 년도 그냥 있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시점에 뭡니까? 지문을 보고 하면 맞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지 있죠. 처분한 내역을 가지고 해당 칸에다가 잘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사업확장 적립금 오백. 현금 배당. 음, 현금 배당 여기 미지급 배당금에 이천. 주식 배당은 천. 천 하고 여기 이런 말이 있다, 그죠? 세 번째 방점에 금전 배당의 십 퍼센트를, 그죠? 우리가 이익준비금 당연히 쌓는 여기 이익준비금 쌓아야 되죠. 금, 현금 배당은 이천 원이니까 뭡니까? 십 퍼센트면 이백 했죠, 그죠? 근데 이 상태에서 나가면 사 점이 빵점이 됩니다. 뭘 해야 됩니까? 반드시 위쪽에 보면 활성화되어 있는 있죠. 전표 추가를 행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행하면 돼. 그 계산자료 입력처럼 여기에 뜨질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죠? 정확하게 유념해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정확하게 요거 전표 추가까지 한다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회계 처리를 했잖아요. 그죠? 세 개, 열다섯 개를 했어요. 기계적으로 툭툭. 그럼 얼추 뭐예요? 자기가 합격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요. 감이 오죠. 그죠? 내가 회계 처리를 많이 해결했는지 많이 헤맸는지를 보면 되죠. 원천 부과가 있는데요. 원천해도 되고 부과해도 됩니다. 원천부터 먼저 할게요. 그럼. 자, 원천부터 갑니다. 첫 번째 사원 등록이 됩니다. 아, 사원 등록이 아니고 급여 자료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제시하는 자료 영업사원 김대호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날짜는 매월 말일자라고 했으니까 십일월 달. 그리고 요거 말일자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김대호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요거는 저번에 우리가 연습을 했나요? 그죠? 아, 그렇네요. 그죠? 여러분은 조금 그렇네. 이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 빠져가지고 요거 좀 하고 올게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죠? 음. 아, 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미처 못, 못하고 있나. 한번 여러분들도 어, 기출문제가 있다고 하면요, 한번 돌려놓으세요. 뭐냐면 그 다음 회차에 뭐예요? 또 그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돌려놓으세요. 내일 아마 제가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알았다면요. 회사 코드 재생 한번 돌리면 되잖아요. 그죠? 한번 돌리고 이렇게. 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음, 음, 저기 대, 대용 맞죠? 그죠? 자, 여기 원천징수 해보겠습니다. 사원동 급여자료 가서 네, 십일월 달 삼십 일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본값을 여기 회사 강의 드리기 위해서 비과세를 이렇게 먼저 체크하고 보겠습니다. 그럼 다 기본값이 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처음에 비과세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음, 공제 두 개 요건 안 되는 저 식대, 식대 집어넣고, 그죠? 부, 야간, 그 다음에 야간 근로수당 부, 이렇게 한 후에 뭡니까? 우리가 과세급여 있잖아요. 식대 하나 치고, 그 다음에 또 과세해서 야간 근로수당 하나 치고, 그 다음에 그죠? 비과세 하나 또 만들고, 육아수당, 그죠? 육아수당은 반드시 뭐야? 펑션키에서 육아 십만 원짜리, 어, 뭐지? 여기 육아수당. 육아수당 십만 원짜리 요거, 요거 있잖아요. 그죠? 요거 코드번호 입력하고 전개되고, 또 하나 더 만들어야 되죠. 직무수당? 뭐 되게 뭐 만들라 만들어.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는 거는 뭐예요? 또 빼래요. 그러니까 상여 안 보고, 뭐 상여 없죠? 그럼 직책 없고, 월차 없고, 있잖아, 그죠? 지금 뭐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를 또 만들어야 돼요? 이쪽에 보면 사내 대출금 있잖아요. 똑같이 하나 띄우고 뭡니까? 똑같이 하고, 유형은 펑션기에서 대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 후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거기 보니까 자가운전 보조금을 제외하고는 모두 뭡니까? 월정액에 해당이 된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가운전 보조금은 뭐예요? 부정기고 나머지는요? 뭐 전부 다 이 야간근로수당도 뭐예요? 뭐 정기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뭐 이런 그죠? 부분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뭐 단서까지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까지는 점수 코드가 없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입력을, 그죠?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 여기서 입력은 뭐 우리가 식 되시면은 야간 근로가 이십오, 육아가 이십만, 직무가 이십만 이렇게 하시고요. 국민연금하고 제시하는 자료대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건강보험이 구일팔공공, 장기요양은 음, 육공일공, 고용보험은 이십삼, 이것도 다 차이나요. 사내 대출금은 오십만. 이렇게 해서 어, 요 금액을 팔십팔, 어, 안 맞는데? 뭐가 안 맞지? 소득세, 아, 소득세 구세네. 일사칠, 일일공. 자, 이렇게 해서 제시하는 자료랑 매칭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연습 우리 꾸준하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시하는. 그 다음에 요거 나가서 뭘 하냐면, 이거 좀 어려운 유형이에요. 사원등록하고, 그죠? 부양가족 사원등록에서 부양가족 고치고 연말정산하고 뭐 이런 걸 의미합니다. 사원등록 가서 일단 기본적인 거 정영희 씨에 있죠. 부양가족 고칩니다. 아, 이걸 뭐 일일이 다 입력하는 거네요. 지금 보니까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라도 반드시 뭡니까? 입력한다는 부분이 있겠죠. 그죠? 이 여자분을 낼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부녀자 공제인데 부녀자 공제가 총급여 기준 때문에 안 된다는 거 알아야 된다. 너 패스 넘어가면 되겠죠. 그죠? 다른 거 없고, 그 다음부터 우리가 판단해 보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차민수 씨 될 것이고, 칠일 일일, 그렇죠. 아, 뭐 이게 뭐 배우자 이분은 지금 총급여 삼백이니까 가능하고요. 다른 추가적인 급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회차가 이천십칠 년도 맞죠? 어, 맞네. 자, 그 다음에 차태영 씨 보겠습니다. 차태영 아들이가 될, 자녀가 될 것이고, 차태영. 여기에 보면 첫 번째 집에 였고, 어, 공이, 일일, 일일, 일, 삼, 삼, 일. 아, 이거 뭐야? 이거. 거의 더, 더 보기가, 그죠? 뭐, 백, 뭐지? 넷, 넷, 삼, 삼, 이. 열, 그죠? 이렇게 되고.